지금 방송하고 있는 날짜가 12월 31일인데요. 마지막 방송이네요. 여러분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다시는 여러분들과 못 볼지도 모르는데 일단 이번 연도는 오늘까지만 딱 하고 내년부터 다시 할 예정이라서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. 예, 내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<laughs> 이건 무슨 빌드업이냐고요? 그냥 하는 건데요. 내년 50 아니라고요. 내년 80 아닙니다. 내년에는 더욱 잘생겨질 듯. 아마도. 세입대 아닙니다. 2026년에는 30만 가자고? 아, 나도 그러면 좋겠다 얘들아. 2026년 마지막 영상 때는 30만이 찍혀있길. 근데 지금도 솔직히 말해서 제가 24만 찍은 게 놀라워요 여러분. 형 소원은 아크네메 아니냐고요? 아크네메가 무슨 소원이에요 여러분들. 그냥 마음 먹으면 가는 게 아크네메지. 자, 일부러 안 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못 하시나요? 오늘 에임 좋은데? 아크네메 가겠는데? 아니 제목 보고 방송 접는 줄 알았는데. 예, 오늘 마지막 방송이라니깐요. 전 내년에 다시 돌아올 겁니다. 형 제발 내 말 좀 읽어줘. 마지막인데 제발. 예, 읽어드렸습니다. 미국 서버다. 아니 미국 서버는 좀, 아니 서버 탓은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. 예, 패시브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립니다. 열 찌리고. 패시브 남탓 아니고요. 핑 차이, 서버 차이, 라이벌 차이, 스나 차이, 내 손가락 차이, 상대 손가락 차이. 뭐요? 아, 상대 스킨 차이, 스킨 안 보여 차이. 왜 맵이 왜 이렇게 뭔가 지지직거리냐 얘들아. 기분 탓이냐? 저것 때문에 눈이 되게 아프네. 뭔가 맵이 지지직거려. 왜 이렇게 지지직거리지? 원래 그런다고요? 아, 그래요? 생각해보니까 형 아직 한 살 안 먹었잖아. 떡국 안 먹었으면 한 살 안 먹은 거예요 여러분들. 그런 의미에서 저는 떡국을 절대 안 먹을 거고요. 예, 수고하시고요. 여러분들은 떡국 한 10그릇 드세요. 그럼 저랑 나이 비슷해지겠죠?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제, 예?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. 아니, 님들과 저는 친구가 되는 거예요. 핑 차이, 미국 차이, 일본 핑 아닌 거 차이, 저 사람 스킨 차이. 오늘 뭔가 느낌이 오늘 호라이즌이야. 온몸에 세포가 말해주고 있어. 오늘은 호라이즌이다. 오늘 호라이즌을 껴야 거의 뭐 그냥 스나의 황제가 될 수 있다. 아, 잘하시네. 저 사람은 새해에는 여자친구 안 생기겠어. <laughs> 하하, 여자친구 생길 확률 20% 상승. 예, 축하드립니다. 100% 찍고 싶으면은 5판을 다 지도록 하거라. 아하, 20% 더 상승. 형은 0%인 거지. 뭔 소리죠? 숨어버리기? 여자친구 생길 확률 마이너스 22요 이제. 아하, <laughs> 여자친구 생길 확률 20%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원래 네메였는데 오닉스까지 떨어졌다고? 아, 왠지 잘하더라. 오닉스래요, 여러분들. 이 친구. 아니, 잘해요. 응. 왠지 나랑 실력이 되게 비슷비슷하네? 나랑 단검전 했다고? 아, 그 친구구나. 왠지 어디서 봤다 했더니. 아, 근데 너 여자친구 생길 확률 0% 수고다. <laughs> 어, 뭐야, 닉네임이 I'm cheater인데요? Hey, hey, cheater? Cheater? 아니면 cheaters? <laughs> Cheaters? 드립 좋은데? 내년이 기대가 되는구만. 호호. 야, 근데 공섭 렉이 좀 많이 사라졌다, 얘들아. 원래 lag 되게 심했거든? 근데 렉이 좀 사라지지 않았어, 여러분들? 게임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? Hey, cheaters! Hey, cheaters! Cheaters! 얼광한 반칙 cheaters! 방패치기. Hey, cheaters! 방패치기, 방패치기, 방패치기. <laughs> 방패치기. 오, 너가 뭘 할 수 있지? 오, 응, 너가 뭘 할 수 있지? 응, 너가 뭘 할 수 있지? 응, 너가 뭘 할 수 있지? 아, 내가 손 풀어야 되는데. 이럴 때가 아닌데, 얘들아. 하하, 승리. 방패로 뉴비 괴롭히기가 아니고 닉네임이 I'm cheater래잖아요, 여러분들. cheater면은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나이스! 이야! 영광입니다. 1광은요? 열! 나이스! 내가 최근에 무협지를 좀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매화권법 제24수인가? 여기 매화 무엇인가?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어쨌든 무협지를 많이 보기 때문에 지금 검에 있어서는 그냥 뭐 세계 최강이거든요, 여러분들. 띵! 그렇지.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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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쏠까 말까 고민되지 이거? 쏠까 말까 쏠 땡! 어헐! 이놈 비겁하다! 권총을 쓰다니! 이놈! 나도 써준다! 아, 24수 매화권법 맞아. 어, 어떻게 알았냐? 야, 너 천재야? 아, 봐줬다. 24수 했다고요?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나이스. 딱 기다렸다가 싹 맞춰주고, 딱 기다렸다가 아래로 싹 내려가지고 50 맞춰주면서 싹 기다렸다가 마무리. 예!
요! 날카로운 스나. <laughs> 아이고 신생형님. <laughs> 스나 방패. <laughs> 형님 어떤가요? 제 스나 방패 느낌 살아있나요? 상대방분 꼼짝 못하죠? 자, 기다려, 기다려. 아! 오늘도 랭크냐고요? <laughs> 예, 형님. 예, 연말까지 랭크를 열심히 해서 네메시스를 가겠다는 저의 든든 국밥적인 의지랄까나? 형, 저 이제 좀 있으면은 오닉스 3이에요. 이러다가 저 네메시스 가고 네메시스 갔다가 아크네메시스까지 가버리면은 이거 신생형은 아크네메 이제 못 가는데 부캐 아니면은 내가 아크네메 가잖아? 그럼 신생형 따위 당하는 거야 나한테. <laughs> 신생형 따위 타러 간다. 응, 절대 안 된다고요? 블레이즈 빼고 형님 껴달라고요? 아이, 그러면 당연히 형님 껴야죠. 야, 블레이즈야 잘 가라. 신생형 블레이즈한테 미안하다고요? 얘 최근에 맨날 버리고 갔는데요? <laughs> 얘 안 껴서 갔는데요. 신생형이랑 오랜만에 랭크 가야겠다. 너무 신나고. 블레이즈 잘한다고요? 인정? 아, 뭐야, 형님 네메시스네요? 아머랑 티어가 비슷비슷하시네 형님. 재밌게 했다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던져서 오닉스 1 가겠습니다라뇨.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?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여보세요.
아이고, 오셨습니까?
형님 저 진짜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진짜로.
왜?
저 요즘 실력이 진짜 일취월장입니다.
기대할게.
캐리하는 그림 나올 수도 있습니다.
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마노 있다. 마로구나.
<laughs> 형님 밴하고 싶은 거 밴하십시오.
난 요즘 스나랑 크보밖에 밴 안 하는데?
아, 스나랑 크로스보우요?
그냥 동희가 스나 쓰니까 스나 열자. 진혁이도 스나 쓰니까.
아하.
요즘 메타가 좀 그래가지고 다 스나 고정ban이더라.
그럼 요렇게 가보겠습니다.
아, 나는 뭘 해줘야지?
형님은 그냥 이겨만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
아, 그러려고 불렀구나.
예. 오늘 오닉스 3까지 한번 가볼까요?
오케이. 나 어제 200점 떨어졌는데?
200점이요?
어.
요즘 생방할 때 진짜 핵을 진짜 안 만나요.
말이 안 되는데?
핵하고 여러 번 싸워서 그런가 핵들이 이제 몇 번 나타나긴 하거든요.
응.
근데 핵을 안 써요 저한테.
음.
막 핵 갱생방송하고 막 그러거든요.
<laughs> 동희의 반응이 맛있나 보다.
형님 저 근데 첫 판이어가지고 첫 판은 원래 살짝 던집니다. 예. <laughs> 아니 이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첫 판에 게임이 집중이 안 돼요.
<laughs> 오케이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예. 다음 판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음.
오오오.
그럼 앞으로 쭉 밀어도 될 듯?
예, 갑니다. 나이스.
그렇지.
멀쩡해요, 멀쩡해요, 멀쩡해요. 멀쩡해요, 멀쩡해요. 자, 어그로 다 끌었어요, 진짜. 야, 봤죠, 봤죠. 제가 죽이는 거.
<laughs>
<laughs>
동희야 183 뭐야? 키처럼 많이 넣네?
저는 제가 못한 거 같은 판 탭 절대 안 누릅니다.
<laughs> 요즘 랭커들이 미니건을 많이 써요.
<laughs> 아, 메탄가요?
네, 이거 2 minigun, 3 minigun 사용하면은 적들이 아무것도 못해.
바로 미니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꼼짝 못하죠?
그렇죠, 아무것도 못하죠?
야, 좋은데요 이거?
<laughs> 야무지죠?
와, 25점. 점수 잘 올라간다. 뭔가 요즘 네메시스 만나도 옛날에는 살짝 쫄았거든요.
응.
그 아크네메나? 요즘 안 쫄려요 뭔가.
아, 요즘 잘하던데?
응, 살짝 자신감이 붙었다 할까나?
경험이 중요하지. 아, 동희가 네메시스 복귀를 한다? 멋있는데?
얼마 안 남았습니다.
<laughs> 야, 이제 미니건 밴하겠다. 큰일 났다.
아, 핵이다.
<gasps> 자, 일단 부두로 가봅시다.
오케이, 오케이. 한 명은 뭐 할만해요? 어떤 핵일지는 모르겠는데.
일단 칭찬해. 아, 너무 관상이 잘생기셨... 아니. <laughs> 그러면은 저격에다가 RPG 밴하자.
<laughs>
요즘 핵은 RPG도 사용하거든?
RPG요? 오케이, 오케이. 약간 슈렉 닮았네.
<laughs> 플라이 20이라고요?
플라이. <laughs> 아니, 무슨 핵 쓰기 전에 채팅으로 알려주냐?
진짜네요? 나 한 대 때렸어.
어디 갔죠 이놈?
뭐 위에서 날고 있는데?
벽돌 못하면 할만하지 않을까요?
응, 총알 안 뚫린다.
아, 싸구려네, 싸구려. 어? 뭐 밟은 소리 났는데?
어?
어?
날파린.
뭐요?
오!
뭐요?
너무 빨라가지고 그냥 잡혔네.
자기
야, 동희 어떻게 잡았어 이거? 대박이다.
봤죠 형님? 제가 아마테라스 했습니다.
야, 패왕색도 써버리네. 플라이 5.
속도 좀 줄였나? 어? P1이래요. 한 대 맞았나 본데요?
한번 가볼까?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!
잡았다. 호잇! 야, 핵 50 때렸다.
어? 뭐 밟는 소리 들렸는데?
아, 내가 밟았어.
아하. 오오오오오 오오오오
아야, 할 수 있어. 다 이겼어, 다 이겼어. 그렇지, 한 대만. 50 남았어, 50.
자식 들어와! 들어와!
가만히 있어도 이해했다. 시청자분 나가줬다.
이기나요?
이건 이겼죠?
김동희, 이동희, 박동희, 아, 최동희 이기나요?
아무것도 못하죠?
<laughs>
<laughs> 뭔가 랭겜 많이 하다 보니까 핵이 좀 옛날에는 열받았거든요? 근데 이제는 별로 <laughs> 열 안 받는 느낌.
<laughs> 아, 재밌지 않아?
네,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.
80, 90.
나이스.
끝났네. 70. 80 남음.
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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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잡을만해. 오, 다 때렸다, 다 때렸다.
한 250 박았습니다. 아, 이거 딸피다. 딸피긴 해.
잡을만해. 핵유저가 친절하네. 어? 속도까지 알려줘.
<laughs>
<laughs> 저런 핵은 처음 봤네.
오늘 점수 17점 먹었는데요, 저?
좋은데요.
일단 한국인은 아닌 듯.
스워드 마스터, 닉네임이 한국인인데 저게? 딱 봐도.
<laughs> 아니 근데 얘 1승밖에 못했는데요, 형님? 아니 핵인데.
<laughs>
<laughs> 승률이 7.6%요.